어, 왔다. 전문의.
야, 누군데? 내가 아는 사람이야?
이쪽 분야론 따라올 사람이 없어. 명의야.
익준?
헉!
너 이따 캠핑장에서 만나자더니 왜 여기 있어? 손은 또 뭐고? 너 뭐 했어?
본드가 묻었죠.
본드가 왜?
네가 좋아하는 캠핑용 랜턴 있잖아. 그 손고리가 떨어져서 그 붙이려다가.
아우, 진짜. 그거 그냥 두라니까. 봐봐. 마, 많이 아파?
어.
야, 이거 손 어떡해.
송아야, 근데 너 여기 왜 있어?
나 오늘 논문 정리한댔잖아. 치용이가 자료가 늦어져서 좀 도와주러 왔지.
넌 송아 여기 온지 어떻게 알았어?
송아 여기 볼일 있다고 온 데서 같이 점심 먹고 연구실 올라갔는데 바로 너 응급실 왔다고 전화 왔어.
정민아, 이거 어떻게 할까?
아.
웜 saline으로 먼저 해보자. 안 되면 정형외과 불러서 잘라야지 뭐.
야, 얘는.
너도 참 고생이 많다.